여자분 나이 같은 경우는 35살이시기 때문에 사실상 만혼에 가까운 나이죠.
그래서 매칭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혹시 받아주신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아, 이 여자분 결혼 100% 하겠다. 이 확신이 섰어요. 피디님들 혹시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어요? 계절 중에 가을은 특히나 생각을 가장 많이 하는 계절이다. 근데 또 이런 말도 있는데 혹시 들어봤나? 가을은 시집 못 간 노처녀들의 히스테리가 점점 심해지는 계절이다. 이게 보면은 연말이어서 그런 것도 있고요. 가을 하면은 또 외로움을 많이 느껴서 그런 거 아닐까 싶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이 말을 듣고서 아직도 결혼을 못한 여성분들한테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은 30대 중반에 결혼을 성공한 여성분에 대한 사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희망을 좀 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이 30대 노처녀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여자분 스펙 한번 볼게요. 나이는 35살입니다. 직업은 중소기업이고요. 학력은 초대졸입니다. 연봉은 4천만 원 초반 정도, 자산은 한 2억 정도 모아놓으셨네요. 이게 이제 현금 조금하고 전세 지금 집 있는 거, 부모님 노후 되어 있으시고요. 외모는 키 64의 평범한 외모셨습니다. 자, 피디님 어때요? 스펙 여자분?
저는 솔직히 만나기 싫어요. 나이가 너무 많아요.
나이 빼고는 왜요?
그래도 싫어요. 직업이 싫어요.
좀 마음이 답답해지는데 스펙을 평가를 해보자면 여자분 나이 같은 경우는 35살이시기 때문에 사실상 만혼에 가까운 나이죠. 그리고 학력하고 직업이 어떻게 보면 평범하다고 할 수 있겠지만 어느 정도 안정적인 직업군을 가진 공무원이나 학교 교사나 뭐 이런 분들하고 또 얘기를 하자고 하면 조금 아쉬움이 있죠. 근데 그래도 나름 부모님의 노후가 준비되어 있는 게 또 장점이고 자산이나 이런 것들을 아주 안 모아놓으시진 않았어요. 이 정도면 그래도 모아놓으신 편이라서 이건 또 장점입니다.
근데 대표님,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이 여자분 솔직히 나이도 만혼에 가깝고 스펙적으로 봤을 때 되게 평범한 위치에 속하잖아요.
네네.
근데 매칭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혹시 받아주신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이분이 스펙적으로만 봤을 때 이분의 장점은 부모님 노후가 되어 있고 본인이 모아놓은 게 있다 이 정도인데, 이분하고 대화하면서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아, 이 여자분 결혼 100% 하겠다 이 확신이 섰어요.
그게 뭐예요?
궁금해요?
네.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요?
설마 구독인가요?
맞아요. 구독하기 누르고 보셔야지 이유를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를 반드시 좀 눌러주세요. 그래서 제가 이분한테 다양한 남성분들을 소개를 했어요. 왜냐면 대화해보니까 사람이 깔끔하고 괜찮더라고. 그래서 그 중에 매칭된 남성분의 스펙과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려볼게요. 남성분의 스펙입니다. 나이는 37이셨습니다. 나이 차이 2살밖에 안 났고요. 남자분 직업은 중견기업의 사무직, 연봉은 6천만 원 초반이고요. 학력은 지방 4년제 졸업을 하셨습니다. 자산은 남자 3억, 이 친구도 현금하고 전세집하고 모아놓은 게 이 정도 됐고요. 부모님 노후는 세모 정도, 키는 남자가 73에 조금의 동안 외모. 남자분 스펙 어때요? 무난하신 프로필이었고 이분 같은 경우는 굳이 제가 아쉬운 거를 뽑자면 나이랑 부모님의 노후 정도인데 전체적으로 이것 빼고는 준수한 스펙을 가졌고요. 근데 이분이 부모님 노후가 되어 있지 않다 보니 한 달에 한 30에서 많게는 50만 원 정도도 좀 용돈으로 드리고 있는 것 같더라고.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 평균 키예요. 남자분 73이면 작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평균 정도 키고 동안 외모를 소유했어. 저는 딱 봤을 때 뭐라고? 37이라고 할 정도로 깜짝 놀랐어요.
아니, 얼마나 동안외모길래 대표님 깜짝 놀랄 정도예요?
저는 딱 보고 피디님하고 나이 비슷한 줄 알았어. 스타일이 너무 어리고 피부도 좋고 이렇기 때문에 한 30대 초반, 31, 둘?
그래도 저 30대 초반인데 37분이랑 비교하시는 거.
아니야. 그 친구가 더 어려 보일 수도 있어. 그래서 제가 혹시 뭐 관리하는 거 있어요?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남자분이 그냥 스킨 로션하고 저는 선크림을 좀 꾸준히 바를까 관리를 좀 어느 정도 하는 남자더라고. 아예 안 하는 남자는 아니더라고. 그래서 외모만 이렇게 딱 봤을 때 본인이 외모 관리가 좀 되어 있으니까 여자를 까다롭게 볼 것 같았어, 외모를. 제가 이상형을 물어봤더니 의외의 대답을 하더라고. 대표님, 제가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요, 솔직히 저는 많이 내려놨어요. 이쁜 여자도 만나볼 만큼 만나보고 능력 있는 여자도 만나볼 만큼 만나봤는데 일단은 저는 부모님한테 사랑받은 티가 많이 나는 여자, 가정이 화목한 여자, 이런 여자가 저는 가장 영순인 것 같아요.
아니, 왜 원하는 조건이 부모한테 사랑 많이 받은 티가 나는 여자예요?
이분이 제가 듣다 보니까 부모님이 어렸을 때부터 맞벌이를 하다 보니까 같이 있는 시간이 또 많이 없었고 전 여친들이 결핍이 있는 가정에서 자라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자기가 항상 채워줘야 됐대. 그래서 그거에 대한 피곤함이 너무 많았던 친구였어요. 좀 마음이 제가 짠하더라고. 그래서 남자분이 외모도 동안이고 무난하니까 여성분들 진짜 많이 만남했거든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여성분과 만남을 하셔서 두 번, 세 번 정도 서로 간을 봤죠. 간을 보다가 정식으로 교제를 이제 시작을 하셨습니다.
아까 그 35 여성분하고 교제를 시작했다고요?
했어요. 남자분이 또 교제를 먼저 하자고 한 거지.
아니, 남자분이 너무 아까운데?
제가 딱 보면서 그랬지. 아, 이 남자분 정말 여우다. 여자 보는 눈이 있다 라고 생각을 했어. 이 여자분한테 교제를 하자고 한 걸 보고요. 그 남자분이 이 여자와의 교제를 결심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첫 번째, 여자분을 딱 봤는데 그냥 건강하더래. 정신 상태가 건강한 마인드를 소유함. 그래서 일단은 여자분이 아까 얘기했듯이 주말에는 뭐를 배우러 다녀. 임장도 다니고 부동산에 관심이 많아서 주말에도 쉬지 않고 뭔가를 공부하고 또 일을 하는 스타일이라 이제 이런 자기 개발하는 모습이 너무 마음에 들었대. 왜냐면 전 여친들은 주말에 맨날 자기한테 전화해서 오빠 어디 놀러 가자, 뭐 먹으러 가자 이런 얘기만 했는데 이 여자분 주말 일상을 들어보니 스케줄이 빡빡하게 차여 있어서 좀 피곤할 것 같았지만 이런 여자와 살아야 내가 그래도 경제적으로 도움을 받고 살겠구나 이런 생각이 확 들더래요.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결혼할 여자다라는 생각이 든 거죠. 이러다 보니 같이 있으니까 안정적인 느낌이 들더래요. 왜냐면 여자 자체가 여유가 있잖아, 마음에. 이렇다 보니까 이제 같이 있는 사람도 마음의 여유가 생기는 거지. 그러니까 마음이 안정이 되더래. 그리고 두 번째, 가정적이고 다정한 모습. 이 어머니 아버지가 사이가 엄청 좋아요, 여자분이. 여자분 자체가 제가 아까 그랬잖아. 대화 몇 마디 해봤는데 이 여자는 결혼할 수 있겠다 말하는 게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남을 배려하는 그 모습이 딱 있어요. 보면 겸손이 몸에 배어 있는 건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부모로부터 받은 교육이에요. 이거를 이 남자분도 느낀 거죠. 그래서 누나가 말씀하신 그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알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더군요. 그래서 이제 이 상상을 한 거지. 애 낳으면 이 사람은 분명히 아이의 엄마로서 정말 아이한테 예쁘게 말하고 본보기가 될 수 있겠구나. 이 생각이 딱 들더래. 이런 생각 들기 쉽지 않거든. 왜냐면 전 여친들은 아, 나 얘랑 결혼하면 우리 아이 어떡하냐 이런 생각만 들었대요. 얼굴은 예뻤지만. 그리고 세 번째, 첫 번째랑 같은 이유인데 열심히 사는 모습. 여자분이 주중에 직장 다니고 이것도 힘든데 주말에 나름 뭐 또 배우기도 하고 주식 공부도 하고 뭐 투자 공부도 하고 이런 모습들이 아무래도 본인이 결혼해서 살 생각을 하니까 이제 맞벌이 해야 되잖아요. 그랬을 때 좀 이런 걸 투자를 해서 경제적으로 보탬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진짜 이 남자분은 여자분을 현실적으로 결혼 상대로 바라봤을 때의 모습만 생각을 하게 됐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분은요, 최근에 저한테 한 달 전에 연락이 왔는데 내년에 결혼을 한다고 연락이 왔어요.
이런 커플들이 제일 무난한 커플들 아닌가요?
피디님들이 봤을 때는 어때요? 이런 커플들이 딱 얘기만 들어도 무난하죠. 둘 다 스펙도 무난하지. 그냥 더 서로 평범하죠. 평범한 사람끼리 잘 만났는데 성향도 어때? 평범하죠. 그럼 잘 살까 안 살까? 잘 살지. 그러니까 이 동그라미야 동그라미가 만났잖아. 그러니 어떻겠어? 부드럽게 잘 살겠죠. 뾰족한 데가 없는 사람들이잖아. 이런 커플들이 보면은요, 결혼하고 제일 오래 장기간 잘 살아.
대표님 직접 보신 건가요?
제가 소개를 하고 제가 직접 두 분을 봤기 때문에 저는 300% 이분들은 잘 살 거라 확신해요. 왠 줄 알아? 두 분 다 성격들이 너무 무난무난하고 모난 데가 없어요. 그리고 여자분 자체가 마음이 넓다 보니까 수용력이 엄청나서 남자분이 바람만 나지 않는다면 이 커플은 오래 갈 겁니다. 오늘은 30대 노처녀가 결혼에 성공한 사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나는 35, 36이 넘었는데 결혼 가능할까? 하면서 결혼에 대해서 고민이시거나 나 결혼 포기해야 되나 이렇게 하시는 여성분들도 있을 텐데 전혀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되고요. 나이가 있는데 노처녀인데도 나에 대해서 객관화가 안 되거나 조율이 안 되시는 분들이 문제인 거지, 이렇게 내 객관화가 잘 되고 성격이 둥글둥글하고 무난하신 분들은 이렇게 진짜 빨리 가시기도 해요. 그래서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30대가 넘은 평범한 여성분들이 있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결혼을 평범하게 하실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됩니다.